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셀트리온 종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국에는 셀트리온 저가에서의 순매수세가 강하게 나오면서 주가에 있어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나와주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39만 6,237원의 어떤 돌파 이후에 하락에 대한 부분이 좀 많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바닥권을 찍고 터닝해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긍정적으로 나타나주고 있는 상황이 되겠고, 최근에는 렉키로나주의 그 연령대를 확대한다 그런 어떤 소식도 있었고, 앞으로 FDA, EMA 쪽에서의 좋은 재료에 대한 부분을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는 그런 어떤 종목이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을 보면요. 결국에는 연기금에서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강력하게 나와주고 있고, 또한 투신권에서 금일 눈치 보는 살짝 모습이 나오고 있지만, 이전에는 순매수가 강하게 나와줬던 이런 어떤 모습이 있었습니다. 자, 보면요. 자, 또한 우리가 항상 그 시장에서 삼성화재 우선주에 대한 종목을 보고 있는데, 결국에는 저점에서 이런 어떤 하락세, 다시 한번 강한 랠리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면서 85,000원을 찍고 다시 한번 원터치, 투터치, 다시 한번 이런 어떤 랠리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크게 나와주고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정배열로 향하는 그런 어떤 모습 속에서 다시 눌러주다가 재차 상승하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역시나 항상 생각해야 되는 게 위기 속에서 항상 기회가 있다라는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면서 뭐 현금에 대한 부분은 한 20%, 적게는 한 10% 정도는 조금 좀 따로 떼어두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주가에 있어서 하락, 급락하는 상황에서 뭐 이런 급락이란 정확히 어디가 바닥인지 알 수가 없죠. 하지만 과도한 어떤 급락 상황에서 이런 구간은 분할 매수로 천천히 이렇게 모아가는 그런 어떤 전략을 해야 된다. 이런 어떤 점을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다시 한번 반등에 대한 부분 눌려주다가 재차 상승하는 이런 어떤 모습이 보여주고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대차에 대한 부분, 역시나 과도하게 주가가 빠진 상황에서 반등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세게 나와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하락에 대한 부분이 많이 나왔지만 다시 한번 이런 어떤 과도한 하락 이후에 재반등에 대한 모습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겠다. 그래서 자, 주봉에 대한 부분을 살펴볼까요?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자, 보면 요런 어떤 60주선에서의 그 라인에서 60주선에서 라인에서 다시 한번 주가에 있어서 반등에 대한 부분이 세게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겠고, 자, 28만 9천원에 이런 어떤 슈팅이 있었죠. 그러다가 하락권에서 재차 아주 강력한 반등에 대한 부분, 거래량 터지면서 강력한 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감은 충분히 되겠다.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볼까요? 일봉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 역시나 이평선에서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저점에서 다시 한번 수급이 들어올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기대해 볼 수 있겠다. 그래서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하락에서 브레이크 걸리면서 다시 한번 재반등이 대한 부분, 자, 일봉에서 다시 한번 강한 어떤 수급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에 이 그 현대차는 1월 달에 아주 강력한 그런 어떤 시세가 나왔는데 그동안에 계속적인 어떤 하락에 대한 부분이 나왔지만 저점에서 다시 한번 반등 랠리를 보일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은 충분히 많이 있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고려아연에 대한 부분 종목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55만 6천원의 슈팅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자, 월봉에 대한 부분 뭘까요? 주가에 있어서 자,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브레이크 걸리면서 수급에 대한 부분이 들어오면서 주가의 슈팅, 그러면서 눌려주다가 다시 한번 재차 강한 어떤 상승에 대한 부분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보여줄 수 있겠다. 그래서 월봉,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이 뭡니까? 55만 6천원의 슈팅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어느 정도 진정되면서 다시 한번 주가의 반전에 대한 부분 이렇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 충분히 많겠다. 그래서 옛날에 그 하락에 대한 부분이 27만 6,500원까지 이렇게 하락하지 않았습니까? 그런 어떤 상황에서 재차 반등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세게 나와주면서 주가를 들어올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긍정적으로 나와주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연기금에서도 굉장히 또 이렇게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는 긍정적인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고요. 자, LG전자에 대한 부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G전자가 주봉에서 하락에 대한 부분이 다소 많이 나온 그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만 주추세에 있어서는 다시금 이런 어떤 의미 있는 이평선 라인선 근방에서 다시 한번 좀 반등세를 보여줄 때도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주봉에 대한 부분 하단선에서 다시 한번 반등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 충분히 많이 있다. 자, 요런 부분. 자, 삼성전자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삼성전자에 대한 부분 저가에서 강력한 어떤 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왔고요. 금일은 살짝 눌려주는 이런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의 60주선에서 하락에서 다시 한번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왕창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도 보여주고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두산중공업, 자, 20주선에서 다시 한번 재반등에 대한 부분이 나와주고 있죠. 일봉에 대한 부분 하락선에서 다시 한번 재반등이 나와주는 이런 어떤 모습. 그래서 단기 바닥권을 찍고 바닥권을 찍고 다시 한번 터닝해주는 이런 어떤 긍정적인 흐름이 나타나고 있는 그런 어떤 상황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성생명에 대한 부분 살펴보면요. 주가에 있어서 하락과 하락에 대한 부분, 자, 침체권과 침체권에서 다시 한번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다시 한번 우상향적인 이런 어떤 모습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72,000원의 이런 어떤 하락 이후 수급에 대한 부분, 들어오는 부분, 일봉에 대한 부분 하락선에서 다시 한번 좀 수급이 들어오는 이런 어떤 모습 충분히 보여줄 수 있겠다. 그래서 자, 카카오 종목을 보면요. 결국에는 자, 17만 3천원의 슈팅 하락에 대한 부분에서 바닥권을 그리다가 다시 한번 터닝해주고 있죠. 그래서 카카오의 가치는 굉장히 지금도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해 줄 수 있는 그런 어떤 가능성은 굉장히 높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려보면서, 자, NH투자증권도 월봉을 보면요, 주가가 뭐 저점에서 좀 올랐지만 뭐 그리 크게 많이 오른 상황은 아닙니다. 그래서 앞으로 뭐 증권주에 대한 부분 굉장히 가치가 높다. 결국에는 증권주 하면 그동안에 거의 뭐 10년 동안에 그 굉장히 좀 10년이 넘었죠. 거의 뭐 계속적으로 하락세가 많이 보였던 그런 어떤 증권주인데 다시 한번 좋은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겠다. 뭐 이런 점을 말씀드리면서, 자, 우리 시장에 있어서는 그래도 하단에서 브레이크 걸리는, 근데 단기 어떤 변동성에 대한 부분이 좀 증가할 수 있겠죠. 뭐 금리 인상에 대한 어떤 테이퍼링에 대한 부분이 재료가 나오면서 살짝 뭐 변동성이 있을 수 있겠지만, 결국에는 우상향적인 아주 큰 모습을 보여줄 수 있는 증시이기 때문에 결국에는 그 긍정론자들이 시장에서 돈을 벌지 부정론자들은 돈을 벌기가 힘들죠. 왜 그러냐면 주가에서 좀 멀리 봐야 되는데 단기적인 관점으로 보다 보면 그리 크게 얻지는 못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좀 보다 더 좀 멀리 보면서 좋은 종목을 잡아가는 그런 어떤 전략을 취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언제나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